아, 씨! 아, 진짜. 아, 보고 있었네. 아, 진짜 죽겠다. 야야야야. 알파. 자, 창고둘. 출발. 필이죠? 이. 이. 오, 샷건이네? 몰랐다. 미안하다. 힘 먹지 마. 오, 퍽! 돌아가. 아, 필인데. 아, 지랄. 살아남았다는 건 강하다는 것. 처맞고 있죠? 이 콩볶음 어딘지 모르겠다. 저 능선 집 쪽인 것 같은데. 깜짝이야. 너 여기 있니? 와씨, 깜짝이야. 파밍 조금 더 하고 싶긴 하다. 누구세요? 나가. 어쩔 건데. 베릴도 디엠알처럼 쓰는 남자. 이러니 반해 안 반해. 일. 슛. 근데 템이 좀 별로다. 떠빼네 아직도. 좀 더 좋은 자리 없을까? 없다. 와, 조질 뻔했고요. 진짜 맛 좀 봐도 될까요, 형님? 잘, 잘 먹겠습니다. 한번 자리 좀 잘 잡아보자.
와, 그만해! 이 새끼들아. 샷건 신의 한 수. 아, 사배 버릴까? 시원하게? 아니야, 있어야 돼. 나중에 후회해. 진통제 하나 버려. 부상 좀 먹어. 이럴라고 수류탄 여덟 개 들고 있었다, 이 자식아. 빼자. 와, 따마. 나이스 샷. 뛴다. 야야야야, 빨리 가. 싸우게 냅둬. 예? 뒤라고? 뭐야 얜. 아, 근데 이거 좀 아픈데? 야, 왼쪽 배제. 오, 앞에 사람 봤어. 날 본 거 같아. 얘도 모르는 거 같아 나를. 집 배제해. 뒤에 배제해. 보내드려. 로비로 보내드려. 총알, 형, 형, 총알 좀 있어요? 없어요? 알겠습니다. 왼쪽 배제해. 있었으면 이미 죽었어. 싸우시라고 해. 난 안 보여. 한 분 찾아야 돼. 근데 오른쪽에 아까 하나 있었거든? 아, 저기 있네. 아, 지랄. 하지마! 어우. 뭐? 판이 없어. 맞았다, 이거. 불타. 총알 사십 발. 컷! 이야르!